배달 음식으로 삼 년 만에 백삼십 배 증가한 이것. 배달공화국 대한민국 이천이십이 배달업 분석 리포트.
코로나 이전과 이후 우리 일상에서 가장 바뀐 게 무엇인지 하나만 뽑으라면 뭘 뽑으시겠어요? 마스크? 재택근무? 생활습관? 모임 자제? 국내 여행? 숏폼 콘텐츠? 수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그 중에 하나만 뽑으라면 저는 배달을 뽑겠어요. 이제는 너무 자연스럽지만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이렇게 모든 걸 배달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았거든요. 소비자에게 배달이 일상화된 만큼 코로나 이후 창업시장에서도 배달은 가장 큰 이슈였어요. 하루에도 수백 개 문의가 있을 만큼 전체 창업시장에서 배달 창업이 주를 이뤘죠. 요즘 같은 때에 어떤 분야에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어요. 이천이십 년 칠조 오천구백팔십구억 원, 이천이십일 년 팔조 삼천사백사십일억 원 증가라니 오직 배달 시장에서만 가능한 일이었죠. 그런데 아무도 언제 어디서 어떤 아이템이 얼만큼 증가했는지 말을 안 해요. 그냥 배달 시장이 커졌다고 느낌적인 느낌으로만 말하죠. 그러니 요즘 부천에서 피자 배달하면 어떨까요? 라고 누가 질문하면 아무도 대답을 못해요. 배후 아파트 단지가 이천 세대면 들어가도 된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죠. 경쟁 피자집이 몇 개인데요? 한 개 피자집에서 한 달에 얼마 버는데요? 매출이 오르고 있어요? 줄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배달 시장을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앞에도 말했지만 아무도 이런 얘기를 안 해주거든요. 그러니 잘 들어보세요. 먼저 배달 시장은 삼 년 만에 점포수 세 배, 매출액은 네 배가 증가했어요. 칠만 오천 개 수준이던 점포는 이십오만 개 수준이 됐고 월 육천백오십억 원이던 매출액은 이조 오천백삼십구억 원이 됐죠. 예전에는 전체 외식 점포에서 십일 점 육 퍼센트가 배달을 했었는데 이제는 삼십칠 점 사 퍼센트가 배달을 하고 있죠. 매출액으로는 시장의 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이십 퍼센트까지 늘어났어요. 하루에 백오십육 개 점포, 십칠억 원씩 늘어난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배달 음식의 전통의 강화와 신흥 세력을 조금 나눌 필요가 있어요. 양쪽 모두 크게 증가한 것은 맞는데 증가율과 전체 비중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이거든요. 전통의 강호라고 하면 역시 치킨과 피자, 중국 음식과 족발, 보쌈이죠. 여기에 떡볶이나 햄버거는 예전부터 많이 시켜먹던 대표적인 배달 음식이에요. 그런데 최근 삼 년 사이 급성장한 배달 음식은 커피, 제과, 삼겹살, 양식, 일식, 그리고 초밥이에요. 배달 시장의 신흥 세력이죠. 먼저 전통의 강호라고 볼 수 있는 배달 음식들은 삼 년 전에 비해 약 세 배 정도 증가했어요. 배달 시장 전체 성장률과 비슷한 맥락을 보이죠. 그런데 삼 년 사이 급증한 신흥 세력들은 성장률이 살벌해요. 제과점이 열네 배, 커피는 아홉 배, 양식 여덟 배, 초밥이나 횟집, 일식류는 여섯 배, 그리고 배달 삼겹살은 다섯 배가 증가했죠.
심지어 마라샹궈 전문점은 삼 년 만에 배달 점포 칠십칠 배, 매출액 백삼십 배가 증가했어요. 외식 시장에서 잠깐 보였다가 마니아층이 생길 무렵 코로나가 터져서 다 어디로 갔나 했더니 배달 시장으로 이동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배달 시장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 장으로 정리해보면 그림과 같습니다. 일단 전체 크기는 세 배에서 네 배가 커졌는데 여전히 주요 배달 음식이 상위권에 있지만 치고 올라온 신흥 배달 음식들이 난립하면서 배달 시장은 춘추전국 시대가 됐다 정도로 말이죠. 삼 년 전엔 이런 메뉴들까지 배달해 먹을지 몰랐던 아이템들도 있어요. 예전에는 빙수나 케이크, 커피를 배달한다는 게 신기했었는데 지금은 도너츠, 라멘, 조개찜이 핫하죠. 또 밖에서 못 먹으니 집에서 술과 안주를 시켜 먹는 사람들도 늘고 있어요. 이번에는 전년 대비 배달 점포가 늘고 있는 지역을 살펴봤습니다. 십 위권에서 세 가지 특징이 나타났는데요. 첫 번째는 제주도의 배달 점포가 늘고 있다. 두 번째는 경기도 화성, 남양주, 평택, 파주, 시흥, 김포 등 신흥 지역에 늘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남 창원과 진주에 늘고 있다입니다. 그런데 창업하는 입장에서는 전체 시장이 커진다고 해서 나한테도 좋은 것은 아니죠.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졌다는 의미니까요. 그래서 점포 증가율보다 매출 증가율이 큰 지역이 창업을 하기에 더 유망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때 점포당 매출의 증가액과 증가율을 검토합니다. 그래서 점포당 매출이 증가한 지역 순으로 살펴보면 서울 관악, 동작, 강북, 양천, 은평, 송파, 영등포구와 경기 광명, 안양, 용인시가 순위에 올랐네요. 지역 이름만 들어도 주거 밀집 지역으로서 배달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지역이라는 게 느껴지시죠? 각 지역마다 점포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배달 아이템 순위도 다릅니다. 관악구에서는 연어, 육회, 오징어, 스파게티가 인기인데 비해 광명시에서는 불고기, 샤브샤브, 아구찜, 국밥이 인기고 동작구에서는 초밥, 밥버거, 닭강정, 돼지갈비가 인기네요. 지역 업종별 현황을 꼭 따져봐야겠죠. 누가, 누구에게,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얼마에, 왜 그렇게 소비가 일어나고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배달 시장도 그냥 몸집만 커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똑똑한 가게와 브랜드들이 벌써 시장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발빠르게 대처해서 시장에서 살아남읍시다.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팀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